자, 파일코인이 여러분, 예, 지금이 아주 눌린 매수 기회예요. 제가 이거 이따가 우리 추천 종목 중에 예, 이더리움 클래식, 샌드박스, 파일 요 일단 세 종목을 넣을 겁니다. 예? 넣을 건데, 네, 메이저 종목이 아니, 저기 저기 십 대 코인 말고 여러분, 예, 파일 없는 분들 눌림목, 이게 눌림목이에요, 여러분. 이게 눌림목이야. 제가 일단 원화로 볼게요. 이렇게 원화, 여기 나, 나 일봉으로. 예, 아주 그냥 참혹하게 보이지도 않아. 그죠? 인자 다 아래에 있어. 예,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아침에도 그레이스케일이 갖고 있는, 그레이스케일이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 중에 하나다 말씀드렸죠. 그레이스케일 아침에 아침 방송에서. 예, 그래서 이게 그레이스케일이 갖고 있다는 얘기는 아침에 잠깐만요. 제가 이거 한번 한 번 더 뭐 시간 난 김에 보여드릴게요. 그레이스케일이 갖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어딨니? 이? 트레이드웨버 여기 있네. 네. 그레이스케일의 이 보유 포트폴리오, 얘들은 잡코인, 잡주, 잡주는 안 삽니다. 예, 비트 이더, 뭐 이더클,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제트, 제트이씨, 스텔라 루멘, 그다음에 디센트럴랜드, 솔라나, 젠, 체인링크, 엘피티, 비에이티, 파일, 파일. 예, 그러니까 얘들이 갖고 있다는 얘기는 예, 잡코 아니란 얘기잖아요. 아시다시피 이거 채굴형 코인이고. 그래서 얘가 지금 이렇게 여전히 제가 파일도 여러 번 아주 많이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 얘가 현재는 일봉 기준 보면 이 사이에 있는 거야, 이 사이에. 예, from to here. 요 사이, 요 사이에 있는 거야, 요 사이. 예, 요 사이. 그러니까 파일코인 같은 이런 그 채굴형 코인들은 나중에 여러분들 그 제가 이제 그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 캐시, 예, 우지안이 그놈아 그 비트 메인이 그거를 많이 옛날에 움직여 처먹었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잖아요. 정말 그랬어요. 걔들이 채굴의 주체이기 때문에. 예, 보셔봐. 이, 이제서, 이제서 이중바닥 찍고 이제, 이제 상승, 이제 시작이야. 또 일봉도, 일봉도 보셔봐. 일봉도 아주 장기 이평 이백 선 기준으로 보면, 예, 이제 위로 올라탔죠. 정배열 만들었죠. 정배열. 예, 이게 파일 기다려, 기다리면 돼요. 엄청 물려있으면 조금 물 타고 걱정하지 마세요. 파일. 결국은 얘가 이렇게 올라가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 십 불 이상 뚫어. 나중에 한 뭐 한두 달 후에 여러분 글로벌스타 말이 맞나 틀리나 보세요. 예? 다 하락은 끝났어. 더 하락 안 해. 예, 이제 채굴자들이 쳐 올려서 나중에 팔아먹을 일만 남았어요. 예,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게 또 이제 이게 좀 작은 차트로 보면, 예, 최근에 바닥수 올림폭 봐요. 여기서 이렇게 올리고 조정 주고 올렸잖아요. 이거 바닥수 올림폭에 조정 주는 거야. 예, 이러다가 펌, 펌핑이 나오는 거예요. 펌핑이. 얘 얼마 올리지도 않았어 아직. 색깔 바꾸고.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 수영여사님 질문 주셨잖아. 예, 그래서 이거 어차피 이제 쭉 올라가는데 나중에 이제 제가 글로벌스타가 예, 여기 단기로 십 불 찍으면 일단 팔아먹읍시다. 그 무렵 되면 환율 계산 해드리는 거야, 제가. 예, 십 불 곱하기 뭐 그, 뭐 그쯤 도달해서 환율이 뭐 천이백팔십 원이다. 그럼 만 이천팔백 원이잖아요. 그죠? 그때쯤에 요, 요거를 보는 거야. 만 이천팔백 원. 여기 차트는 안 맞, 안 맞아요. 비티씨는 아예 안 맞습니다. 왜냐면 분자, 우리 사, 어, 초등학교 산수할 때 분모와 분자가 있잖아요. 분모와 분자. 그죠? 예. 이, 이 비티씨 마켓은 분모가 비트코인이야. 원화가 아니야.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강세기 때문에 파일이 올라가도 얘는, 그러니까 분모가 더 커지고 분자가 이만큼 올라가면 차트가 하락하는 걸로 보인다고, 이게. 아시겠죠? 그래서 이건 차트가 비티씨 마켓 차트는 볼 필요가 없어요. 안 맞아, 하나도. 예, 그러니까 나중에 예, 대충 예를 들면 아, 십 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 이천팔백 원 찍었다. 그, 그거가 목표다 그러면 그 다음 그때 맞춰서 사토시 걸어 놓는 거야. 예를 들면 뭐 그때 막 이제 만 이천팔백 원이 대충 계산해서, 네, 그렇게 하셔야 돼요, 사모님. 네, 그게 파일코인의 목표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이제 파일코인이 단기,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최소한, 예, 얘가 저는, 어, 뭐 최소한 요거에 칠팔육짜리 한 팔 불 최소한. 근데 팔 불까지 가면, 음? 아니 그게 아니고 사모님 비티씨 거래하는 건데 그게 아니고 제 말씀이 뭐냐면 사모님 이거예요. 예, 저게 십 불을 갔다 십 달러를 찍었다 십 달러에. 예, 그러면 얘가 아까 십 달러가 예를 들면 만 이천팔백 원이다. 그때 가면 사토시 가격이 예를 들면 뭐, 어, 지금 현재 이거니까 뭐 이만 사천오백 사토시가 이렇게 된다고요, 사모님. 네. 근데 이게, 이게 이걸로 측량을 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비트코인 가격이 변해서 분모가 변하기 때문에 이건 차트가, 차트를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똑같아. 가격은 똑같아, 사모님. 아시겠죠? 보셔봐. 자, 여기 파일 지금 얼마예요? 사 점 오구 달러죠? 네, 이걸로 알려드릴게요. 자, 파일 현재 달러 기준 사 점 오구 달러죠? 예, 사 점 오구이 달러. 그죠? 오늘, 자, 여기 오늘 현재, 현재 exactly. 그죠? 오늘 환율 얼마야? 천, 천이백구십이 원이죠. 곱하기 천이백구십이 원 대충. 네, 그죠? 그럼 오천구백삼십 원이야. 그죠? 근데 김프가 지금 한 삼 퍼센트 붙어있죠? 삼 퍼센트, 삼 퍼센트 플러스 삼 퍼센트. 예, 얼마야? 육천백 원. 가격 똑같죠? 육천백 원. 그거란 얘기요. 그러니까 차트는 이걸 볼 필요가 없어요. 차트는. 그러니까 언제쯤에 이제 팔 거냐는 얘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서, 예, 여기, 여기 십 불 찍을 무렵에 그때 요걸 팔면 되는 거예요. 사토시로 그냥. 사모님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이게 사토시 거래 하시는 분들이 이제, 예, 어떤 이게 좀 헷갈리실 건데 가격은 똑같이 움직인다는 거야. 쉬운 얘기로.
예. 이해되시면 일 번 한번 치셔봐. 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단기가 십 달러고. 물 좀 타셔야 되고, 예? 십 달러가 손해, 손해, 손해를 하더라도. 그 제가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어. 예, 설명을 드린 게 뭐였냐면, 예, 제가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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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근데 십 달러가 손해일 정도면 물을 겁나게 많이 타야 되겠는데? 예, 그러니까 십 달러가 문제가 아니고, 예, 요, 보셔봐. 이게, 이게 중기, 중기적으로 첫 번째, 중기적으로 첫 번째가 제가 요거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예, 중기적으로 이게 요 폭의, 요, 요, 요 폭의 첫 번째. 예, 요 폭의 첫 번째 목표가 삼십 달러야. 그러니까 저는 가운데 중, 중기 목표는 삼십 불이라고 제가 이 영상을 몇 개월 전부터 남겼어요. 이 영상을. 중기 목표는 삼십 불이라고. 근데 그러면, 아우, 지금 사 달러가 어떻게 삼십 불가, 나중에 가나 안 가나 봅시다. 채굴자들이 나중에 올려요. 진짜입니다. 한번 나, 여러분 기억나시나 모르겠지만, 예, 이때, 이때 비트코인 캐시 그 무지한 그 비트메인 개새끼들, 이게 제, 전 지금도 잊어버리지도 않아. 예, 그때 이 비트코인 캐시 이때가 언제냐면 이때, 이때예요. 이때. 예, 그때가 이때였어. 이천, 이천, 이천십, 이게 몇 년이야? 이천십팔 년도구나. 예. 이천십팔 년도에, 아, 이건 비디오, 죄송합니다. 이거 잘못 드려요. 원, 원화에서, 예? 비씨에이치. 예, 이게, 이게 내가, 제가 아주 지금도 잊어버리지도 않는, 예, 이때 비트코인을 이백육십만 원인가에 물렸던 사모님이 계셨어요. 이백육십만 원. 그 당시에 이백육십만 원인가에 물렸던 사모님이. 그, 그때 이제 우리 멤버십을 가입하셔가지고, 예, 여기, 여, 여기서, 아우, 글로벌 스타님 어떻게 해요? 이, 뭐, 이때, 이 비트코인 캐시, 그, 저, 저, 비트메인 개새끼들이 쳐올릴 때 물린 거야. 예, 물려가지고 그때 제가 가이드라인을 어떻게 드렸냐면, 이제 지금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때. 예, 요 왼쪽 사, 여기 빔 빼고, 예, 요거 그, 아마 그때 기준이 아마 이거였을 거예요, 제가. 이거였던가, 저 위에서부터 했던가, 잠깐만요. 에, 맞아요. 뭐, 이 정도, 이거, 이거, 아마, 아마 이, 이 정도였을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기 삼십팔 퍼센트짜리 여기까지는 어떤 식이든 간다. 이 큰 폭에. 예, 그래가지고 그때 실제로 이백육십만 원인가에 물렸던 사모님이, 예, 여기서 손절했어. 그래서 하, 나중에 고맙다고 저기 선물 보내줬어. 진짜입니다. 예, 대단한 분이야. 손절하신 분은 대단한 분이야. 예, 그러니까 근데 그 당시에 삼십만 원이 이백육십만 원짜리 거라고 누가 생각, 아, 백팔십만 원짜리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어요? 여섯 배를. 저는 이제 전체 비율을 봤던 거고. 그 파일코인을 지금 여러분, 예, 어마어마어마하게 이거 파일코인 채굴하다가 제 주변에 아시는 분도 수십억 날렸어. 수십억. 이게 채굴하다가 수, 수십억 넘어. 이게 채굴하다가. 예, 채굴기 사고 전기세 들어가고 뭐 아이디씨 센터 뭐, 뭐 저기 뭐 뭐죠, 그 임대료 들어가고 수십억 날렸습니다. 이거 채굴. 근데 지금도 이빨 깍 깨물고 채굴하고 있어요. 왜냐면 애들이 이, 이, 이 채굴 파워가 다 중국 애들이 채굴, 채굴하고 있어요. 중국이. 차이나 중국계가. 예, 중국 애들이 채굴하면 나중에 때 되면 폭등시켜요. 예, 그러니까 조금 사야 돼. 이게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예, 물론 이제 다 물탈 여력이 전혀 없다 하면 할 수 없고요. 네, 전혀 없다 하면 할 수 없이 반등을 기다려야 되고, 더 좀 길게 기다리셔야 되고, 물탈 여력이 좀이라도 있으면 지금 십 달러가 아니라 뭐, 어, 평단가가 뭐 굉장히 높으시면 좀 물을 좀 타셔야 돼요. 예, 이제, 이제 초입이라는 말씀을 전 드릴게요. 네, 충분히 파일코인 승부 볼 수 있다. 이 말씀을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